일단은 당장은 좀 치료하고 쉬고 싶은 마음이 일단 있기 때문에, 크기 때문에 일단은 좀 쉬고 싶습니다.
부상당했던 무릎 상태는 정확히 어느 정도예요? 어떤 상태예요?
아직
카메라 다 걸려가지고.
정확한 검사는 받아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단체전 하기 전에는 너무 아팠는데 하고 나서는 조금 오히려 치료가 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일단 그렇게 심한 상태는 아닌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단체전 사실 출전하기 힘든 상황이라고 들었었는데 전향하게 하게 된 그 배경과 이유는 무엇인가요?
네. 일단은 개인전 끝나고 나서 이제 메달을 못 딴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개인전에서 이제 그 선수들 위해서라도 제가 제 자리를 비우면은 너무 큰 공백이 생기기 때문에 그 이유만으로서도 제가 이제 단체전을 준비할 수 있게 된 동기부여가 충분했고요. 그로 인해서 일단 아침에 일어나는데 무릎이 안 접히더라고요, 아예. 그래서 쉽지는 않겠다 생각하고 일단 준비를 했는데 막상 또 시합을 하다 보니까 도파민이 많이 나와서 그런지 통증은 딱히 느껴지지 않았고 그렇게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.
훈련하느라 엄청 고생하셨는데 끝나고 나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무엇이세요?
네.
집에 가시고.
일단은 좀 한국에서 좀 쉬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. 또 이제 다시 LA를 준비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또 치료와 재활을 하면서 또 이제 앞으로도 준비를 할 것 같습니다.
김민종 선수 그 현수막이 엄청 온라인에서 화제가 됐었는데, 그 동네에 <laughs> 개인전 끝나고 나서 부모님이랑 어떤 이야기 해주셨는지.
현수막. 아, 네네. 아, 올림픽 개인전 끝나고요?
네, 끝나고 나서.
나는 처음에 경기 끝나고 나와서는 뭐 그냥 패배에 대한 아쉬움이 컸는데 부모님이 저기 계신 걸 보고 좀 마음이 많이 아프고 아쉬움이 많이 컸어가지고 그래서 계속 제가 죄송하다고 말씀드리니까 뭐가 죄송하냐고 잘했다고 계속 하면서 그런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.
이제 뭐 하고 계세요? 많이 그동안 고생 많이 했는데
일단 뭐 조금의 휴식기를 가지고 나서 다시 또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주변에서 뭐 축하 인사라든지 많이 받으셨나요? 부모님은 뭐라고 하셨어요?
잘했다고 은메달 하나, 메달 하나만 줄 줄 알았는데 두 개 줘서 더 좋아하시고요. 네, 너무 좋아하십니다. 근데 아직 한국 안 들어오셔서 저보다 늦게 들어오셔가지고 아마 내일 뵐 것 같습니다.
고기 많이 먹어야죠.
네, 그렇지. 많이 먹으시.
감사합니다. 축하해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